상처받은 후 복수하는 방법 5가지. 오늘은 인간관계에서 상처를 받은 후 현명하게 복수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모두가 한 번쯤은 상처를 받으며 삶을 살아가는데 그 상처는 때로는 우리를 깊은 고통에 몰아넣기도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마음을 어떻게 치유하고 상황을 어떻게 넘어가야 할까요? 우리는 누구나 한 번쯤은 상처를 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의 마음은 아픔에 가득 차기 마련입니다. 이 감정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용기를 가져야 합니다. 상처를 받았을 때 우리의 감정을 솔직하게 받아들이는 것은 치유의 시작입니다. 상대와 평화로운 대화를 시도해 보세요. 이해하고 소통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때로는 상대의 입장을 듣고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문제의 해결책을 찾을 수 있습니다. 상처를 받았을 때 상대에게 분노하거나 원망하는 것보다 대화를 통해 해결책을 찾는 것이 더 나은 길일 수 있습니다. 복수는 때로는 마음의 안정을 찾기 위한 우리의 본능적 반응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현명한 복수는 상대를 벌하거나 상처를 주는 것이 아닙니다. 바른 길로의 복수는 자신을 지키고 상대를 이해하며 더 나은 관계를 위한 선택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상처를 받았을 때 우리의 가치를 지키면서도 상대를 배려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자기 치유는 우리에게 필요한 소중한 선물입니다. 상처를 받았을 때 우리는 자신을 돌보고 치유할 필요가 있습니다. 명상, 예술, 자연과의 소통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 우리는 자기 치유의 과정을 거쳐 마음의 상처를 치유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과거를 놓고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과거의 상처에 매몰되어 있으면 새로운 가능성을 찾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며 과거를 품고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지혜롭고 공감하며 상처를 이겨내고 더 나은 인간관계를 쌓아갈 수 있습니다. 이제 함께 인간관계에서 상처를 받은 후 현명하게 복수하며 함께 공감하고 배워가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첫 번째로 감정을 받아들이기입니다. 상처를 받은 감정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우리가 상처를 받았을 때 마음은 상처와 함께 아픔으로 가득 차게 됩니다. 그 감정을 무시하고 숨기려고 하면서 더 큰 아픔을 안겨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상처를 받았을 때 우리의 감정을 용기 있게 받아들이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친구로부터의 배신감으로 상처를 받았을 때 내가 왜 상처받았을까? 나에게 문제가 있는 걸까라는 자신을 탓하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감정을 받아들이고 이해한다는 것은 자신의 가치를 지키고 상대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넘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해와 받아들임을 통해 우리는 자신에게 더 큰 사랑을 줄 수 있습니다. 마치 꽃이 물을 받아 피어나듯이 우리의 감정도 받아들임과 이해를 통해 더 나은 방향으로 향할 수 있습니다. 상처를 받았을 때 우리의 감정을 거부하지 않고 받아들인다는 것은 자기 사랑의 시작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가 상대에게도 보여줄 수 있는 예가 됩니다. 우리가 용기 있게 감정을 받아들이고 이해하는 모습은 상대에게서도 공감과 이해를 얻을 수 있는 발판이 됩니다. 상처를 받은 상대에게 나는 너의 감정을 이해하고 있어. 함께 해결책을 찾아보자는 손길을 내밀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상처를 받았을 때 자신의 감정을 용기 있게 받아들이고 이해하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이것이 우리에게도 상대에게도 큰 교훈과 성장을 줄 수 있는 소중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평화로운 대화를 시도하는 것입니다. 상처를 받았을 때 상대와 평화로운 대화를 통해 상황을 이해하고 해결책을 찾는 방법입니다. 우리는 상대방과의 갈등이나 문제 속에서 소통의 중요성을 잊곤 합니다. 하지만 평화로운 대화는 갈등을 해소하고 관계를 향상시키는 가장 강력한 도구 중 하나입니다. 예를 들어 가족 구성원 간의 갈등으로 인해 상처를 받았을 때 우리는 분노와 원망에 사로잡히기 쉽습니다. 하지만 평화로운 대화를 시도한다면 어떨까요? 우리는 상대의 관점을 이해하고 우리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나는 이렇게 느끼는데 너는 어떻게 생각해? 라고 물어보면서 상대의 의견을 경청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서로를 이해하고 해결책을 찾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또한 평화로운 대화는 상대에게 우리의 배려와 존중을 보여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됩니다. 너와 나 함께 문제를 해결해 보자는 태도로 대화에 임한다면 상대도 우리에게 더 열릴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의 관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평화로운 대화를 통해 우리는 서로의 심리적 거리를 줄이고 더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함께 문제를 해결하고 상호 간의 이해를 도모하는 과정은 우리의 관계를 향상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바른 경로로의 복수입니다. 상대에게 상처를 주는 대신 건강한 경계를 설정하거나 거리를 둘 수 있는 방법입니다. 우리가 상처를 받았을 때 가장 자연스러운 반응은 때로는 복수일 수 있습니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의 원칙처럼 상대에게 동일한 상처를 주는 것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연인으로부터의 배신으로 상처를 받았을 때 우리의 본능은 상대에게 그만큼의 아픔을 돌려주고 싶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건강한 경계를 설정하고 상대와의 거리를 두는 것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마음을 보호하고 상대에게 더 큰 상처를 주지 않으면서도 우리 자신을 지키는 것입니다. 또한 바른 경로로의 복수는 우리에게도 성장과 교훈을 줄 수 있습니다. 상대에게 동일한 상처를 주는 것은 순환적인 문제를 야기할 수 있지만 우리의 건강한 선택은 우리의 성숙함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더 나은 예가 될 수 있습니다. 상처를 받은 우리가 나는 너를 이해하고 그래서 우리는 이제 함께할 수 없다는 결정을 내리면서 건강한 경계를 설정한다면 상대도 우리의 결정을 존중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의 인간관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가 건강한 경계를 설정하고 바른 선택을 할수록 우리의 관계는 더욱 성숙해지고 깊어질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자기 치유입니다. 상처를 받았을 때 자기를 돌보며 치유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상처를 받았을 때 마음은 아픔으로 가득 차게 됩니다. 이 아픔을 치유하기 위해서는 자기 치유가 필요합니다. 자기를 돌보며 치유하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예를 들어 직장에서의 스트레스로 인해 상처를 받았을 때 우리는 어떤 방법으로 자기를 치유할 수 있을까요? 첫째로, 우리는 명상을 통해 마음을 진정시킬 수 있습니다. 명상은 우리의 내면에 집중하고 평화를 찾게 해줍니다. 스트레스와 감정의 파도 속에서도 내면의 고요함을 유지할 수 있게 해줍니다. 둘째로, 요가는 몸과 마음을 함께 돌보며 치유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요가는 몸의 긴장을 풀고 스트레스를 해소시켜줍니다. 또한 호흡을 통해 마음을 진정시키고 내면의 평화를 찾을 수 있게 해줍니다. 이러한 자기 치유의 과정은 우리에게 많은 교훈과 성장을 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자기를 돌보며 치유하는 것은 자신에 대한 책임을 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보다도 우리 자신을 잘 알고 어떻게 치유되어야 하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에게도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가 치유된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주변 사람들에게도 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우리의 평화로운 마음은 주변 사람들에게도 영감과 안정을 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과거를 놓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상처를 받았을 때 과거의 상처에 매몰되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상처를 받았을 때 과거의 상처에 매몰되어 새로운 시작을 망치기도 합니다. 왜 그랬을까? 내가 더 잘해주었으면 등의 후회와 자책의 감정이 우리를 더 깊은 상처에 빠뜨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과거의 반복은 우리를 더 악순환에 몰아넣을 뿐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과거의 상처를 떠올리며 생각하는 것보다는 앞으로 나아가는 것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이전 직장에서의 실패로 인해 상처를 받았을 때 우리는 과거의 상처에 머물러 있기보다는 새로운 기회를 찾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과거의 상처를 떠올리며 후회하는 것은 우리의 성장을 막을 뿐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경험을 바탕으로 배움을 얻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과거의 상처는 나의 성장을 위한 발판이다라는 마음가짐으로 새로운 시작을 준비해 보세요. 그리고 이것이 우리에게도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가 과거의 상처를 놓고 앞으로 나아가는 모습은 주변 사람들에게도 용기와 희망을 주는 일이 됩니다. 우리의 긍정적인 모습이 주변 사람들에게도 영감을 주고 함께 새로운 길을 모색하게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인간관계에서 상처를 받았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는 감정을 받아들이고 평화로운 대화를 시도하며 바른 경로로의 복수를 선택하고 자기를 치유하며 과거를 놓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는 모두가 한 번쯤은 상처를 받으며 삶을 살아가는데 그 상처는 우리를 무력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용기를 가져야 합니다. 상처를 받았을 때 우리는 우리의 감정을 용기 있게 받아들이고 평화롭게 대화하며 바른 길을 선택하고 자신을 치유하며 과거를 놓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에게 큰 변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우리는 더 강해지고 성숙해지며 더 나은 인간관계를 쌓아갈 수 있습니다. 상처를 받았을 때 우리는 이를 통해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상처를 받았을 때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용기와 희망이 만나는 곳에서 우리는 새로운 시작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가 되어 이어지는 여정 속에서 우리는 함께 감사하며 더 나은 세상을 향해 나아갈 것입니다.